안녕하세요. 숨비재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태풍이 지나간 후에 배추밭에 나와 보았습니다. 다행히 모든 배추들이 뽑히지 않고 잎도 거의 멀쩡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태풍이 좀 세게 올 줄 알았는데 다행히 많이 비껴나가서 제주에는 큰 타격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동쪽으로 좀 치우쳐 있어서 동쪽에는 조금 피해가 있을 것 같은데요. 다행히 저희는 서쪽에, 제주도 약간 서쪽으로 치우쳐 있어서 이번에는 큰 피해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이 망을, 제가 요 망을 씌워준 게 큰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배추들을 보시면은 지금 좀 눌려 가지고 좀 꺾인 것도 있는데, 그나마 모두 괜찮습니다. 배추들도 다 멀쩡하고, 그동안 태풍이 오는 사이에 얼마나 많이 컸는지 몰라요. 지금 완전히 꽉 찼습니다. 그래서 너무 된 것은 중간중간에 한 포기씩 뽑아서 먹어도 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보세요. 굉장히 많이 컸어요. 지금 배추를 심은 지 한 20일 정도 된 것 같은데, 20일 좀 넘은 것 같은데, 상당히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며칠 있다가 명절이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2차 추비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배추들이 멀쩡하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에도 혹시라도 비바람이 엄청나게 몰아친다고 하시면은 내년에도 태풍이 만약에 온다고 하시면은 이런 망을 이용하셔서 덮어 놓으시면은 끄떡 없습니다. 여기도 바람이 꽤 불었는데 제주도 바람 많은 거 아시죠? 그런데도 이 배추들이 멀쩡하게 아주 잘 지금 이 망 속에서도 엄청나게 잘 자라주었습니다. 처음에 망을 씌울 때 이렇게 꽉 차지 않았는데 굉장히 많이 컸어요. 지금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비 때문에 물을 계속 먹어서 굉장히 많이 큰 것 같은데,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바람이 엄청나게 거세게 불고 그 다음에 뭘 해줘야 될까요? 바로 이제 얘네들한테 약을 뿌려줘야 됩니다. 약을 뿌려주고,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습하고 물을 굉장히 많이 먹었기 때문에 무름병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물러버리는 병이죠. 굉장히 취약한 지금 환경인데, 이때쯤에는 이제 무름병 방제를 위해서 여기다 칼슘제를 약을 하실 때 칼슘제를 꼭 넣어 주셔야 됩니다. 오늘은 어떤 칼슘제를 할 거냐? 제가 집에서 간단하게 만드는 그런 칼슘제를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난각칼슘입니다. 집에 계란들 많이 드시죠? 계란 껍질을 이용해서 난각칼슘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미세하게 갈아진 난각, 즉 계란 껍질을 이용해서 만든 것인데 함량이 굉장히 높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계란 제가 껍질로 만드는 난각칼슘 영상을 저번에 그 전에 남겨드려 봤습니다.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고, 그냥 그 자체로 하셔도 되긴 하지만 그 껍질에 안에 있는 막을 제거를 하시고, 그리고 그 껍질을 분쇄기 있잖아요. 분쇄기 있으신 분들은 잘게 곱게 분쇄를 해서 그다음 망에 넣으신 다음에 여기 식초 2배 식초나 아니면 그냥 일반 식초도 되거든요. 2배 식초나 3배 식초에 이렇게 넣어 두시면은, 이렇게 뭐 큰 통에다 넣어 두시고 나중에 걸러서 이렇게 보관하시면은 1년이든 2년이든 계속 이것을 쓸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만든 지 지금 한 달 정도가 되었는데, 색도 굉장히 곱습니다. 칼슘 함량도 꽤 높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꾸준히 주시면은, 집에서 보통 칼슘제를 사기도 힘들잖아요. 텃밭 조그맣게 텃밭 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은 난각칼슘을 추천드립니다. 500배에서 1000배 정도 쓰시면 되니까 여기에 10리터를 넣었는데 한 40ml 정도만 넣으면 됩니다. 굉장히 조금만 넣어도 되고 500배에서 1000배 정도로 쓰시면은 이 정도 가지고 계시면은 몇 년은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초를 작물에게 주시면은 아주 천연 식초로 이 칼슘을 주실 수 있는 그런 수용성 칼슘제를 이 배추에게 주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식초에 이 계란 껍질을 녹이는 이유가 바로 계란 껍질에 있는 칼슘을 이제 나오게 해서 그 식초로 추출하는 것이거든요. 식초로 하시면은 이게 수용성 칼슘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칼슘을 이용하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함량도 생각외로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집에서 만약에 칼슘제를 구하시기 힘드시다고 이렇게 생각되시면은 계란을 매일 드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껍질을 버리지 마시고 잘 모아서 말려두었다가 곱게 갈아서, 아니면 그게 좀 귀찮으시다면 잘게 부셔서 요것을 식초와 함께, 즉 식초 10리터에 계란 껍질 1kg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10리터가 많다고 생각되시면 가감해서 쓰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것을 여기다 통에다 넣어 갖고 오늘 칼슘제를 주려고 합니다. 칼슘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칼슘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같이 이렇게 직접 만드는 칼슘이 있고, 그리고 제품화된 칼슘도 많습니다. 그리고 염화칼슘, 식용 염화칼슘을 이용해서 칼슘제를 만드는 방법도 있고 참 다양하죠. 아니면은 질산칼슘을 이용해서 질산칼슘을 여기다 넣으셔가지고 하셔도 됩니다. 질산칼슘에는 20% 이상의 칼슘이 있기 때문에 효과가 확실히 나타납니다. 그렇다고 이게 효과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도 친환경적으로 수용성 칼슘을 만들어서 하는 것이라서 많이들 써오는 것이라서 이런 칼슘제도 만들어서 작물에게 뿌려주시면은 무름병이나 이런 것을 예방할 수도 있고 이 배추를 아주 단단하고 꽉 찬 그런 배추로 만들 수 있고 칼슘 결핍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가 그친 후에 아마 비를 엄청나게 많이 맞았을 거예요. 배추 잎 뒤나 이런데 흙도 많이 튀기고, 그래서 오늘은 방제를 나방 방제도 해주고 하겠습니다. 이제 약을 전에 줬어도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다 쓸려 내려갔을 겁니다. 그리고 새순도 많이 나왔고, 그래서 요 새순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위쪽에 약을 흠뻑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김장배추 그리고 무 이것에 이제 망을 씌워줬었는데 망을 모두 걷어주고 그리고 방제를 해주었습니다. 방제를 해주면서 여기다가 난각칼슘, 즉 계란껍질 칼슘제를 넣어주었고, 계란껍질 칼슘제도 아주 좋은 칼슘제입니다. 함량이 낮다고 해서 그것이 안 좋은 것이 아닙니다. 꾸준히만 주시면은 작물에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있는 난각칼슘, 여기 있는 난각칼슘을 주었고요. 난각칼슘은 이제 계란껍질과 그리고 식초에 잘 담가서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면 금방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칼슘제가 없으시면은 요 계란껍질과 그리고 식초를 이용해서 난각칼슘을 지금이라도 만들어 보세요. 이게 한 열흘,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은 그 계란껍질이 야들야들하게 녹아 있습니다. 즉 그게 그 속에서 칼슘이 이제 그 식초에 의해서 이제 나와서 이제 거기 식초물을 잘 걸르셔 갖고 작물에게 뿌리시면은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다가 칼슘제와 약을 방제를 해줬습니다. 다행히 모든 배추들이 멀쩡했고, 만약에 배추가 뽑히셨다고 하면은 배추 뽑힌 거를 그대로 다시 심어주시고 물을 주세요. 얘도 배추가 뽑혔던 겁니다. 뽑혔던 것을 제가 다시 심고 흙을 밑에다 돋아줬더니 지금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추가 몇 개 바람에 의해 뽑혔더라도 다시 심어주세요. 그러면은 다시 배추가 살아납니다. 예, 고랑에 물이 많이 고여 있을 수도 있으니까 물꼬를 트시고, 물이 빨리 빠져나가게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은 배추에 방제를 해보았고 칼슘제도 주었습니다. 비가 자주 왔기 때문에 칼슘제는 필수이고, 비가 안 왔더라도 칼슘제를 중간중간에 주시면은 배추가 아주 단단해지고 튼튼해집니다. 칼슘이 들어가면은 우리도 튼튼해지잖아요. 마찬가지로 모든 작물도 칼슘이 모두 필요하기 때문에 칼슘을 꾸준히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 배추, 태풍이 지나가고 나서의 배추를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